새벽 네 시 이십 분 주작산 휴양림에 도착하니 벚꽃이 만발해 있었습니다.
응?
예, 준비하고 자연휴양림에서 주작산으로 올라갑니다.
아, 내 것도 그냥 두고 왔는데 까먹고.
임도를 따라 올라갑니다. 작천 소령까지는 이렇게 임도로 되어 있습니다. 작천 소령 삼거리에서 주작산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연화도 다 폈던데.
중턱에서 강진 앞바다로 떠오르는 일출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작천 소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사진 작가들이 저곳에서 주작산 진달래와 일출을 같이 찍는 곳입니다. 일출 맞이하고 이제 주작산 정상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강진만이고 앞에 있는 섬이 가우도, 맨 뒤가 천관산입니다. 저 위가 주작산 정상 이정표가 있습니다.
갑자기 필이 충만해가지고
리처드님,
여기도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
포인트가 좋아서 사진 찍으러 갑니다. 저 뒤 봉우리는 두륜산입니다. 오른쪽.
그러면 좀 모자라겠다, 화각이. 이사칠구.
아가타 주인공이야.
멀리 왼쪽이 완도구, 정상이 상황봉입니다.
됐다. 아, 됐어, 난.
미친다. 기가 막히네.
야, 이거 인증샷 찍어.
저기 진달래.
와, 야, 야, 날씨 완전 멋있네.
저쪽도 저쪽 바다 쪽도 너무
이거 어떡하면 좋으니, 이거? 이거 봐봐, 이거 그림으로 봐봐.
저 해 뜨는
최강 셀파님이 예, 멋진 곳에 서 있네요.
날씨가. 이쪽 길로 이렇게 오는 거 아닌가요? 아, 뒤에 지금 그럼 오고 계시는 거네?
야, 여기 너무 멋있는데?
그러니까 와, 해가 그냥.
이거 봐.
하고 있었어요.
어, 여기가 이쁠 것 같은데 어디 좋은데.
밥은 어디서 먹는다고 그래?
저기 바위와 바위 사이. 저기 쑥 들어가 있는 데 있죠.
아가타님, 달려라 한이님, 해온님, 로렌님, 은여울님,
기뻤나? 예전에 너무 오래돼서가지고.
체리님, 행복세상님.
내가 주작을 안 타서 그래. 응. 아니 진짜 빛 받아서 너무 예쁘다. 한동안 보고 있. 선생님만 안 보이네 요즘? 선생님 산은 잘 못 다녀. 여긴 더
와, 이 바다 색깔.
이게 아침에 따면 어우, 너무 많은데? 이 바닥으로 와야 이런 걸 봐. 안 그러면 이런 걸 못 봐. 너무 아름답다, 햇빛이.
안녕하세요.
네.
그렇게 성의 없는 대답을.
안녕하세요.
에.
와, 진달래 다 피네.
진달래 원 없이 보네. 진달래는 아침이 예뻤어 아까.
그러니까 아까 그때
이렇게 걸어가는 거 되게 예쁘고.
예쁘다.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그치 언니. 발 두 개, 손 두 개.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와, 지금 어, 여기서 저희가 서봉인가? 아닌가?
여기가 원래 그리고
야, 여기 진달래 하나 딱 핀 것 봐.
나도 들려줘. 동생 먼저 가. 우리
카메라 떠실 거 많지.
우리 셋이 같이 하나 찍을까?
뒤로 가야 편하지. 뒤로 가야 안전하지. 뒤로. 이제, 이제 그렇게 내려가면 돼. 거꾸로. 조심해야 돼. 근데 일로 돌 때는 저거 없잖아. 네, 됐어요. 가요. 어, 뭐 화난 일 있나 보지? 에, 동봉 도착.
내 쌍둥이가 여자 남자거든요. 근데 갑자기 무서워질라.
다리 만들어 놨어요, 다리. 사다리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무서운 거 아니야?
아니, 그, 그 철제 사다리 만들어 놨어. 옛날엔 철제 사다리 없었잖아요.
줄 타고 내려갔는데?
그러니까 줄 여러 개였는데 이거 사람 더 오래 하나씩 있네. 빨리 가야 되겠다.